이날 상하이 종합지수는 0.78% 상승한 3,389.48포인트로 선전성분지수는 0.58% 오른 13,995.83포인트로 오전장을 마쳤습니다. 중국 국기시장감독관리총국이 민항국과 함께 발표한 통지에 따르면 각 연관 부처들이 신용평가, 연합처벌 등 8가지 방면에서 긴밀한 협력을 유지할 것이라 강조했습니다. 앞으로 항공업계의 새로운 상황과 문제점에 대한 감독관리 강도를 높여 공평한 경쟁 환경을 보호해 시장 질서를 유지할 것이라 말했습니다. 항서제약 신약 출시 호재와 더불어 면역항암제가 의료보험 목록에 포함된다는 소식에 이날 오전장에서 6% 이상 오르며 주가는 물론 시총까지 신기록을 세웠습니다. 중국 당국이 알리바바 그룹을 상대로 한 반독점 조사에 대한 강도가 강해지면서 알리바바 주가가 연일 하락하고 있습니다. 홍콩은 물론 뉴욕 증시에서도 폭락세를 기록했습니다. 홍콩에서 거래되는 알리바바 주가는 24일 8.1% 하락했으며 전일 뉴욕 증시에서는 13.3% 하락했습니다. 홍콩 증시의 알리바바 주가는 지난 10월 고점 이후 25% 넘게 떨어졌으며 뉴욕 증시의 미국 주식 예탁 증서 역시 10월 27일 기록한 사상 최고치보다 30% 하락한 상태입니다. 투자자들은 미국에서 구글의 모회사인 알파벳에 대한 불법적 독점 영업에 대한 소송으로 시장에서 알파벳 주가가 큰 영향을 받았지만 이내 회복한 전례가 있습니다. 그러나 중국에서는 정부가 모든 규제를 주관하고 있어 단기간에 주가가 회복하기는 어려울 것이라는 것이 시장의 견해입니다.